말뚝이의 진리탐험.
할아버지, 저 놀이터에서 잠깐 놀다 올게요.
음, 그래라. 에휴, 좀 오래 걸리나 보네. 먼저 돌아간다.
할아버지 어디 가셨지? 호연아, 할아버지 혹시 봤니?
할아버지 돌아가셨어.
뭐, 뭐라고?
할아버지가 도, 도, 돌아가셨어?
응.
아이고, 아침에 기침을 하시더니, 으아, 이럴 수가.
아니, 그게 아니고 집에 돌아가셨다고.
응? 응? 깜짝 놀랐잖아. 우리 할아버지 잘못되신 줄 알고. 어? 근데 사람이 죽으면 왜 돌아가셨다고 하지? 원래 있던 대로 다시 가는 걸 돌아간다고 하는 거 아닌가? 그렇다면 사람은 원래 하늘에서 왔다는 말이겠지?
그렇지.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혼은 하늘로 돌아가고 넋은 땅으로 돌아간다고 해.
아하, 그러니까 혼은 하늘 기운이니까 하늘에서 온 거고 넋은 땅 기운이니까 땅에서 온 거라는 거군. 음, 역시 하늘과 땅은 부모님이구나.
우리말엔 신도를 표현하는 그런 말이 많아.
맞아. 어, 혼난다는 것도 그렇겠지? 어, 얼마 전에 엄마한테 엄청 혼났거든.
그래. 혼난다는 말은 혼이 나갈 정도로 꾸지람을 듣는다는 뜻이라고 해. 혼비백산도 있어. 날아갈 비, 산은 흩어질 산.
아, 혼이 날아가고 백이 흩어졌다는 뜻이구나. 정말 정신이 없을 정도로 놀라고 넋이 나간 경우를 말하겠네. 우리말엔 신기한 표현이 많구나. 오늘 재밌고 신나는걸?
어, 방금 그 말도 그렇잖아.
아, 맞다. 신난다. 신명난다 그런 것도 있네. 신난다. 그럼 신이 나와서 같이 놀 정도로 재밌다, 흥겹다 그런 건가? 와, 신난다.
그래, 이쯤에서 도전 말씀을 살펴볼까? 내가 추천해줄 성구는 이런 거야.
호연이 다시
내 눈에는 되지도 않네.
하매 너도 있고 다른 사람도 있고 사람마다 몸속에 신이 있단다. 사람마다 그것이 없으면 죽는 것이요 하시니라.
사람에게는 혼과 넋이 있어 혼은 하늘에 올라가 신이 되어 제사를 받다가 사대가 지나면 영도 되고 혹 선도 되며 넋은 땅으로 돌아가 사대가 지나면 귀가 되느니라 하시니라.
우와, 상제님 말씀 보니까 혼, 넋, 신, 영, 선, 귀? 뭔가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다른 이름들이 많네. 알 듯 모를 듯 하다.
헷갈릴 수도 있겠다. 그런데 이 그림을 보면 좀 더 이해하기가 쉬울 거야. 사람은 하늘과 땅을 부모로 태어난 자녀인 거야. 그래서 하늘 기운을 받아서 혼이 있고 땅 기운을 받아서 넋이 있는 거지.
아, 그래서 음, Heavenly Soul, Earthly Soul 이라고 번역하는 거야? 뭔가 더 알 것 같기도 해. 넋이 땅 기운이면 우리 몸에 해당하겠구나.
발음 좋은데? 그렇게 생각하면 딱 맞을 거야.
음, 그럼 사람이 죽을 때는 혼과 넋이 분리되는 거구나. 그래서 혼은 원래 있던 하늘로, 넋은 땅으로 돌아간다? 그런데 하늘 땅으로 돌아가고 나서도 또 이름이 바뀌네?
그렇지. 혼은 원래 하늘에서 신으로 있다 와서 다시 신으로 돌아가는데 상제님은 사대가 지나면 영이나 선으로 된다고 하셨지.
사대? 사대는 또 뭐야? 죄 지은 거에 대해서 네 대씩 곤장 맞는 거 아니지?
그, 그런 건 아닐걸? 왜 사대 조상을 모신다고 하잖아.
어, 그렇구나. 그럼 사후세계에서 시간이 지나고 어, 영이나 선이 된다는 거네? 그럼 영이나 선은 되게 높은 존재인 것 같은데?
맞아. 말뚝이 똑똑한걸?
<laughs>
영은 공도적인 존재, 우주적 의식을 가진 존재라고 해. 선도 역사에 큰 공덕을 쌓은 불멸의 존재인데 우리의 신이 인간으로 있을 때 잘 닦고 좋은 일을 많이 해야 될 수 있대.
음, 그런데 요즘은 그런 사람이 많지 않은 것 같아. 너무 세상이 어지러운 것 같아. 좀 슬프다.
그래, 맞아.
아, 이 그림은 많이 본 것 같은데? 이마에서 나오는 이 줄은, 줄 같은 건 뭐지? 육체와 영체를 이어주는 것인가 봐. 혼줄? 아, 그럼 혼줄 났다는 말이 이걸 말하는 거구나.
그래.
보통 이 속사람을 서양 과학에서는 유체라고 부른다는데 평상시에는 육체와 유체가 하나로 포개져 있지만 잠을 잘 때나 큰 충격을 받을 때 혹은 수술할 때는 속사람인 유체가 몸 밖으로 빠져나간다고 해.
와, 그럼 꿈꿀 때도 빠져나오는 것일 수도 있겠네. 꿈꿀 때 나는 막 날아다니고 막 먼 곳에 여행 가는데 그런 건가?
그렇지. 예를 들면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꿈은 영체가 멀리 우주에 가 있다가 잠에서 깰 때 빨리 육체로 슉 돌아오면서 느껴지는 꿈일 수 있대.
오, 그럼 이 혼줄은 어떻게 되는 거지? 음, 당연히 아마 연결된 채로 돌아다니는 거구나.
정답! 육체와 유체는 광채가 나는 은백색을 띤 생명선으로 연결돼 있는데 이 선을 혼줄 또는 영사라고 불러.
음, 그럼 사람이 죽을 때는 이 혼줄이 끊어지는 거겠지?
그렇지. 큰 사고를 당하거나 늙어서 수명이 다하면 혼줄이 약해져서 끊어지게 돼.
어, 그래. 슬프네. 그걸 바로 죽음이라고 하는 거고. 음, 이제 알았어. 오늘 영혼은 정말 있는가? 이걸 확실히 알았다. 아싸! 오늘 배운 거 신나게 불러볼까?
그래.
우리말 속에 담긴 신도의 비밀. 우리말 속에 담긴 신도의 비밀. 신도의 비밀. 돌아가시다, 돌아가시다. 사람이 죽으면 혼은 하늘로, 넋은 땅으로. 혼은 하늘로, 넋은 땅으로. 돌아가시다, 돌아가시다. Return, return, return. Return, return, return. 한자 공부 해볼까요? 혼비백산, 혼비백산.
이게 무슨 말이야?
아우, 엄마한테 혼났어.
얼마나 혼났는데?
혼비백산, 혼비백산. 날아갈 비, 흩어질 산. 혼이 날아가고 백이 흩어졌어. 혼이 날아가고 백이 흩어졌어. 정신없이 혼난 거지.
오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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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게.
정신이 없다고? 그럼 우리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까?
정말? 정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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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신난다 신명난다 신난다. 우리말 속에 담긴 신도의 비밀. 우리말 속에 담긴 신도의 비밀. 신도의 비밀. 비밀 쉿.
말뚝이의 진리탐험.